느헤미야 삼 장 일 절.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한 사람 느헤미야의 마음을 움직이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한 사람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드디어 성의 재건이 시작됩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였지만 혼자 성을 재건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어 주십니다. 이제 무너진 교회들이 함께 지어져 가야 됩니다. 하나님, 무너진 가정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모와 자녀가 함께 합력함으로 가정의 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무너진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교회들을 일으켜 세우게 도와주옵소서. 연약한 교회들을 교회들이 돌보며 함께 일어날 수 있도록 교회들 안에 연합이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교회들이 일어남으로 이 나라가 회복되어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